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조련사 골렘 들어가자.
메다르다 가문.
드디어 점지 받았습니다. 화공남작 상징 스타트. 이건 못 참지. 갑시다. 화공남작 상징 안 나오나? 안 나오나? 교환회장. 자, 찾을게요. 이거는 무조건 화공 받을 겁니다. 일단 신지드.
좀 아플 거야. 좀 아플 거야.
그렇지. 아, 다행이다. 일단 화공남작 스타트. 이거 못하면은 솔직히 좌절이었어요. 이게 화공남작 상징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오픈을 해가지고 내가 최고의 약간 화공남작 되는 느낌으로 가야 될 듯? 무조건 연패 타야 되거든. 이미 그냥 다른 사람들이 뭔가 돌아갈 구석이 있잖아. 나는 돌아갈 구석이 없다 이거죠. 아, 근데 농담 안 하고 뭐 사람마다 화공 상징을 다 갖고 있는데요, 조련사 골렘이. 이거 나중에 레이트로 해가지고 따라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일단 연패는 내가 타고 있다는 사실. 자, 야무지게 3연패 시작. 화공. 이게 문제가 여기가 제대로 화공 타고 있거든. 화공 전용 증강체까지. 일단 그래도 스미치 먹으면서 나도 화공 따라가고 있어요. 아, 언제 떠주냐. 레니 언제 떠줘. 레니만 뜨면은 오화공인데. 이거는 경쟁 화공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강하게 갈 수가 없어요. 야, 일단은 격전의 지하도시 저거 증강체가 저 화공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연패는 제가 가져갔어.
가고 있다.
근데 여기가 아까 피관리를 하고 나서 나중에 막 6화공일 때 연패 탈 것 같기도 하고 큰일 났네. 근데 뭐 연패 끄는 거는 좋은 소식이죠. 적당히 피관리도 할 수 있고. 화공은 연패 깨지면 안 돼. 근데 나보다 스택이 많네. 요거는 렙업해서 레니를 하나 찾아야겠죠? 간절하게 reroll 쳐야 돼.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아, 그렇지. 자, 일단 5화공까지 받았습니다. 간절하게 다음 증강체 화공 상징이나 격전의 지하 도시나 증강체 많잖아. 나도 한 번만 나 뽑게 해줘라 좀. 자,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안 나와? 실코까지 갈까? 왜 그러세요 선생님? 아, 이거 원래 레벨업해서 실코 찾으려 했는데 여기 때문에 실코 못 찾겠다. 아, 이게 스택이 어디까지 쌓일지 뭔가 감이 안 오네. 190, P63. 지금 50개씩 쌓이는 중. 다음번에 70개. 400까지는 좀 무난할 것 같긴 한데 진짜 500이 고비다. 이게 뭐 증강체 안 따라주면은 진짜 좀 힘들 듯.
안되죠. 사용하지 않고요.
시간이 다 돼가는
일단 진짜 실코 하나만 쓱 날먹하면 되거든. 실코 하나만.
다크슈.
하늘이 날 보고 있다면은 실코 하나 주지 않을까. 90, 120 이거 지고 294코 400.
빵이야.
아, 너무 세네요. 일단 AD템을 챙겨놓고. 자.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와, 좀 억바 좀 해주는데? 70, 140까지 딱 400까지 야무지게 쌓고. 아, 약하게 지고 싶은데 약하게 안 지게 안 되나 어떡해? 근데 이게 또 이기면 사고기 때문에 아이템을 넣기가 너무 무서워요. 원래 스미치에 피바거결 집어넣어야 되거든. 내가 한번 막 사고로 데이고 나서 그런 행동을 못하겠어. 막 한 번씩 진짜 억까 당할 때가 있거든. 갑자기 막 사람들이 내린다든지. 억까 당하면 안 되니까. 일단 눈누나 때려줄래? 일단 눈누나 때려줄래? 그렇지. 1일까지만 잡으면 베스트. 까비. 여기 피바랑 거결 미리 만들고, 여기 보상 받았네? 아, 나도 하나는 만들어보고. 일단 보는 중. 아이템 보면서 가는 중. 일단 안 넣어볼게. 쇠함을 느낀 파동이면 개추. 잘 졌는데? 아, 일단 좀 잘했어. 500까지 갑니다. 이러면은 가야지. 자, 이것도 섬세하게 한다고 하면은 아이템 미리 빼놔요. 혹시 모르니까 빼놓고 아이템 각 보고 만나는 상대방에 따라서 아이템 주면 돼. 씨발 고객까지 집어넣어도 될 것 같고, 한 두 마리 잡고 지는 거 목표. 벤더까지만 잡고 지는 게 가장 베스트. 벤더가 다행히 쉴드는 없어서 잡을만해. 그렇지. 자, 왔습니다. 딱 500. 뭐야 이거. 혼돈의 보름. 완벽한 살점 집계.
가보자. 와, 세비카까지. 억바 들어와준다. 이제 제대로 억바 해주는데. 자, reroll 먼저 쓸까요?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뭐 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양심상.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
뭐 이렇게 안 뜨냐? 살짝 안 뜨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워낙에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좋은 게 체력 40% 아래로 떨어지면 지정할 수 없고 100% 부활이거든. 어떻게 보면 찬반끝이랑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화력으로 밀고 나가면 되겠죠? 아, 근데 너무 뭔가 이성작이 안 되긴 하네, 겹쳐가지고.
우리가 곧 정의다.
자, 천천히 덱을 강화시킬게요. 아니면 템 다르게 줄까? 이것도 근데 이거 처형이랑 이거여가지고 이대로 가는 게 낫긴 해. 대충 가고일에다가, 아, 이게 장갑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이것도 도장 그냥 써버릴까요? 도장 올도장 가버릴까요? 일단 아이템 맞추고 갈까? 레니 이성 찍고 세비카만 이성 찍으면은 확정이거든 이거 지금 일단. 그렇죠? 아, 스테락 만들고 싶긴 한데, 아이, 제이스는 못 참겠다. 진짜 한 요 정도만 돼도 무난하게 우승 플랜이 나오죠? 이 정도만 되면 뭐 생각보다 덱 파워가 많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 고물상이랑 점화단도 에코 딱 집어넣으면은 조합상 맛있게 들어가긴 하거든. 에코가 어차피 지금 이거 매복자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메코랑 그거 늘린다고 생각하죠? 에코 들어간 다음에 딱 그거까지 징크스까지 넣으면 될 듯? 레벨업 가자 이제. 이상현상도 좋은 게 제 세비카를 뽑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계속 세비카가 연속공 쓰긴 하거든. 이걸로 해버릴까? 어? 골드! 골드 먹어버려. 나 피해 증폭 지금 40% 야무지게 받고 갑니다. 이게 그러면은 구형 일단 최대 40%니까 골드 킵하면서 가면 되겠죠? 자, 여기도 일단 와, 다행이다. 야, 10방군 나오는 순간 게임 터질 뻔했는데 다행히 맞진 않고요. 세트 야무지게 버티긴 아, 이렇게 뭔가 쫄리냐 근데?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쫄 필요 없긴 해. 이거 계속 연장해가지고 나중에 보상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 이 정도 HP면은 괜찮죠? 자, 이것도 사용하지 않고 체력을 이러면은 화공난이 7화공이기 때문에 딱 체력 180을 야무지게. 에코도 나왔네.
자운이 미래다.
오? 프리즌구 사고인데? 쇼진 징크스 3피바 뺄게요. 3피 바로 갈게요. 이렇게 가고 쇼진하고 스태틱도 쓰죠? AP들이. 아, 근데 너무 짓동그리 망해. 레나타랑 실코비코 하기가 너무 좀 그런데. 계속해서 레벨업만 할 거고. 정그러면은 고물성만 받아도 되거든. 이게 어쨌든 가렌 사절 체력에다가 화공 체력이기 때문에 세비카 체력 2500이라 거의 이성이랑 동급이거든, 스펙이. 아, 근데 이게 프리즌구라 약간 변수가 무섭다. 자, 레나타 에코 집어넣고 점화단도 켜줬고 쇼진 내죠. 뭐 이대로 렙업해도 되니까. 아, 일단 알 깨기 전에 만난 거 좋구요. 여기가 그나마 또 알 깨면은 좀 무섭긴 하겠다. 투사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막 팔투사 된다거나. 자, 처형시켜버리고 세비카. 아, 진짜 얘 아니, 고점이 너무 커 세비카가. 심지어 화공남작에서 너무 좋아가지고. 자, 일단 다음 턴에 한 번 더 받으면 되겠죠? 체력 그 보상을. 화공남작 보상 더 받아주고. 오케이, 뒤로 밀어버리고 밴더. 와, 근데 드레이브 세다. 찬인피라. 그러니까 이게 프리즌구가 나오면 안 돼. 오히려 저런 게 나와가지고 잘못하면 진짜 진다니까. 어차피 세비카 이성만 찍히면은 우승이거든. 자, 이것도 심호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체력 계속 올려주고. 리롤 6번 있거든? 리롤 6번 있거든? 징크스
좀 죽어주셔야겠어.
에코 갑시다.
아, 근데 이거 방군을 받을 방법이 없나? 방군 조금 받고 싶은데. 방군만 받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일라오이. 일라오이 그냥 문도 빼고 집어넣죠. 방군 켜지기도 하고 감시자도 켜지거든? 굳이 이거 실코템 없어서 빼도 되긴 해. 자, 징크스 페어에다가 문도 버리고, 괜히 어차피 삼성작 안 할 거고, 딱 이러면은 시너지 이쁘게 완성되고, 살짝
좀 죽어주셔야겠어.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아, 세비카 이성만 찍혀야 되는데. 아, 무섭네. 방군 하나 켜주고 도장까지 가죠. 이러면은 징크스 막템 하나만 가지고 오면 될 듯? 괜찮아, 안 죽어. 거기다가 세비카가 돈도 벌어오고요. 지금 다시 돈 모아서 이거 세비카 그거 해야 돼요. 피해 증폭 다시 받아야 돼요. 근데 여유가 있으시잖아. 에코 나왔고 실코 나왔고 다음 턴에 세비카 나올 것 같아.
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
미친. 까비. 아, 뭐가지? 저녁 갑주를 갈까? <coughs> 저녁 갑주를 가버리죠. 어쨌든 AD들이긴 하니까. 징크스 뭐 주검이나 뭐 없어도 크게 상관없긴 해. 그리고 스미치도 체력이 4000이면 거의 삼성급이긴 하거든? 자, 다음 턴에 또 보상. 300 스택은 먹을만 하거든? 에라이, 체력 키워버려.
사고 또 죽기 마련.
근데 언제 나오냐?
변화는 좋은 거다.
아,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네. 이제 끝났죠. 와, 야, 육두사에다가 사용조까지 갔네. 이거 근데 갱플 빨리 삼성 찍어오지. 아, 이거 갱플 삼성 찍어와야 되는데 안 찍어온 게 너무 아쉬운데? 이야, 공 쓰면 그냥 다 녹아요.
총을 3개쯤 들고 다녀.
잠깐만, 둘 다 나 만났나? 야, 둘 다 나 만난 거 아니네. 이러면 안 끝나겠네. 이런 초반에서, 아, 이거 징크스 있으면은 징크스 가져와가지고, 아, 흐흠. 자, 찍어버리고 찍어버리고. 사실 세비카 스킬 정확히 모르는 사람이면 개추요. 오케이, 자, 이상으로 야무지게 화공남작 해봤습니다. 자, 스타봉.